요 정도면 정품이라고 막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버버리는 콘솔 작업을 해요. 그래서 옆선에 오버록 이게 보이면 안 돼요. 오버록을 치고 이렇게 뒤집어서 이렇게 완성이 되잖아요. 버버리 셔츠들은 원단 끝이 바깥으로 나오게 해서 밖에서 한번 받고 지저분한 게 밖에 남아있을 거 아니에요. 걔를 이렇게 접어 들어와서 쌍침으로 이렇게, 그러면 안쪽에서도 밖에서도 이 부분이 안 보이게끔. 그리고 다리가 지금 두 개밖에 없잖아요, 뭉쳐서. 보통 요것만 봐도 정가품 보기가 쉬울 거예요. 그리고 이 90년대거든요. 버버리는 영국에서 엑스라지라는 사이즈를 안 써요. 40, 50 이런 사이즈가 들어가요. 버버리 머플러는 쉬워요. 우측 하단에 여기 9개 정 가운데 라벨이 요렇게 들어와야 되고, 얘는 가품입니다. 요게 요렇게 라벨 색상은 가품이라도 얘가 좀 더 잘 만들었고, 캐시미어라고 적혀있어요. 캐시미어는 훨씬 부드러워서 소재 자체도 잘못돼 있고, 정가품 번외도 못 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뒤집으면 지금 요건 가품이라서 없는데 SAE 뭐 이런 식으로 써져 있고, 뭐 비스코스나 특수한 애들은 뭐 16, 32 이런 번호도 들어있는 애들이 있어요.